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남해 군정뉴스 김세진입니다. 활력 있는 군정, 번영하는 남해, 남해군의 이천이십일 년 구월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남해군은 지난 삼 일 재가 장기 요양기관 대표자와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회의는 그동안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노력해온 재가 장기 요양기관 대표자들을 격려하고 상호 간 정보 공유를 통한 협력 체계를 강화하기 위해 열렸습니다. 남해군은 이날 제기된 애로사항과 건의사항에 대해 적극 검토하고 지속적인 협력을 통해 발전적 방향으로 개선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이날 간담회에 참석한 한 센터장은 시설에서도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키고 어르신 돌봄 협력 체계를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남해군은 지난 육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이천이십이 년 주요 업무계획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보고회에서는 내년에 추진할 주요 시책과 신규 사업에 대한 보고가 이어졌는데요. 특히 이공이이 남해군 방문의 해 성공적 추진을 위한 주요 사업과 남해~여수 간 해저터널 및 국도 삼 호선 확장 예타와 관련한 부서별 대응 계획에 대해 의견을 공유하고 발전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장충남 군수는 보고회에서 부서 간 협업과 소통으로 더 완성도 높은 성과를 도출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남해 여성인력개발센터는 지난 팔 일 양성평등주간을 맞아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더 좋은 세상, 양성평등을 향해란 주제로 진행된 이번 행사는 장충남 군수, 이주홍 남해군의회 의장 등 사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기념사, 축사, 유공자 표창, 특강 등이 진행됐습니다. 특히 이날 기념식에서 남해군 여성단체 협의회는 희망나눔 이웃돕기 성금 백만 원을 기탁하며 더 좋은 세상 만들기에 동참했습니다. 남해 여수간 해저터널 및 국도 삼 호선 확장 예타 통과 보고회가 지난 십 일 열렸습니다. 지난 이십삼 년간의 유치활동 경과를 공유하기 위해 마련된 이날 보고회에는 장충남 군수, 하영재 국회의원, 이주홍 남해군의회 의장 등 백여 명이 참석해 성과를 자축했습니다. 특히 이날 장충남 군수는 그동안 예타 통과에 지원을 아끼지 않은 구덕순 재경 남해군 향우회장, 신동섭 서면 이장 단장, 이철세 씨 등에게 감사패를 수여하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공이이 남해군 방문의 해를 앞두고 남해군은 지난 십삼 일 민관협력추진위원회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기획홍보, 기반조성, 관광상품, 군민활력 등 네 개 분과로 구성된 추진위원회는 민간위원장으로 선출된 정철 새마을운동 남해군 지회장과 박춘기 부군수가 함께 이끕니다. 행정 담당자와 군의원, 군내 민간 사회단체 추천 대표 등으로 구성된 쉰 명의 위원들은 앞으로 각 분과에서 다양한 활동을 펼칠 계획입니다. 특히 읍면 주민자치위원장 열 명이 자문협력단으로 동참해 지역 주민들의 현장 의견이 생동감 있게 전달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사단법인 남해군 공공스포츠클럽은 지난 십사 일 초대 회장 취임식과 창립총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취임식을 통해 남해군 공공스포츠클럽은 전 경남도 복싱협회 부회장을 역임한 초원건설 대표 강태성 회장과 다양한 분야 전문가들로 구성된 이사회가 함께 이끌게 됩니다. 한편 공공스포츠클럽은 다양한 연령과 계층이 스포츠를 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 대한체육회에서 추진하는 역점 사업입니다. 군은 지난 삼월 공모사업에 선정돼 앞으로 오 년간 육억 원의 기금을 지원받아 승마, 파크골프 등 선진국형 남해군 공공스포츠클럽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남해군은 지난 십육 일 부산국제관광박람회에 참가해 이공이이 남해군 방문의 해 부산 선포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선포식은 지난 유월 서울 선포식의 연장선상으로 이공이이 남해군 방문의 해를 널리 홍보함은 물론 관광업계 및 다양한 전문가 집단과 파트너십을 체결하기 위해 열렸습니다. 이날 선포식에는 장충남 군수, 하영재 국회의원, 이주홍 군의회의장, 류경환 도의원을 비롯해 제부 남해 향우회 관계자들이 대거 참석했습니다. 이날 장충남 군수는 이공이이 남해군 방문의 해를 홍보하고 남해관광 세일즈를 위한 피피티를 발표했으며 이어서 관광 남해를 국내외에 널리 알려온 공로가 인정된 분들에게 감사장을 수여했습니다. 또 대선주조 및 신라대학교와 업무 협약을 맺고 부산과 대구 등 영남 지역 다섯 개 여행사를 전담 여행사로 위촉해 이공이이 남해군 방문의 해 성공을 위해 상호 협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남해안 남중권 열한 개 기초자치단체가 탄소 중립을 위한 공동 대응 체계를 구축하자는 데 뜻을 모았습니다. 남해안 남중권 열한 개 시군은 이십구 일 여수 세계박람회장에서 개최된 이공이일 도시환경협약 여수정상회의에 참석해 탄소 중립을 위한 남해안 남중권 탄소중립 클러스터를 구성해 긴밀하게 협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특히 제이십팔 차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총회 남해안 남중권 유치를 위한 협력 의지를 공고히 하고 구체적인 각 시군의 역할 분담에 대해서도 논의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장충남 남해군수는 산업 분야 탄소 배출량이 영에 가깝고 지정학적으로 남중권 중심에 있는 우리 남해군이 탄소 중립에 앞장서는 건강한 허파 역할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남해군의 구월 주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